야곱의 꿈. 야곱은 하란을 향하여 걷고 또 걸어갔어요.
아버지와 형을 속인 게 자꾸 생각나네.
밤이 찾아왔어요.
어우, 피곤해. 이 돌을 베개 삼아 한숨 자자.
곧 잠이 든 야곱은 꿈속에서 이상한 사닥다리를 보았는데,
웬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담?
그것은 하늘에 닿아 있었고 수많은 천사들이 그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으며 그 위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어요.
야곱아, 내가 놓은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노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놀라 잠에서 깨어난 야곱은
하나님께서 여기 계실 줄이야. 아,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구나. 오, 하나님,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동이 트자 야곱은 베었던 돌을 세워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서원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야곱은 이곳을 베델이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여호와의 집이란 뜻이다. 하란에 도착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을 도와 열심히 일했어요.
에서 형은 아직도 나를 죽이려는 마음을 갖고 있을까?
또한 그곳에서 라반의 두 딸을 아내로 맞아 12명의 아이들을 두었다. 큰딸 레아, 전 루벤, 시몬, 레위, 유다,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디나를 낳았지요. 작은 딸 라헬. 전 시녀 빌하로부터 단 납달리를 얻었고 지금 제 뱃속엔 요셉이 있답니다.